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재미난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을 수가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두면 백을 잡을 수 있는 것일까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이곳을 젖히자 백이 막았어요. 실전이라면 여러분들도 이곳 무조건 막아 오셨을 텐데요. 이 수가 아주 큰 실수가 됩니다. 자, 그 이유는요. 이곳을 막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히게 돼요. 그럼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으러 가야 되는 것일까요? 자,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이러한 형태에서 이곳 양단수 치는 수가 제일 먼저 떠오르실 거예요. 그러면 백이 흑 한 점을 먹어요. 그리고 이곳을 끊으면 백도 단수를 치고 다시 한번 치중을 가면 왠지 백을 잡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요. 백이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뒤에서 이렇게 젖혀오더라도 연결하면 흑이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죠. 지금처럼 두어야 되는데 백이 살게 돼요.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도 지금 끊어가는 수는 안 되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기는 해요. 그러면 백은 어느 쪽을 잇든 간에 이렇게 이으면 흑이 이렇게 두었을 때 연결은 할 수가 없어요. 이것은 흑이 모두 잡힙니다. 자, 그래서 흑, 백도 지금은 이렇게 두어서 패를 만드는 수순이 이 형태의 최선의 모습이 되긴 하는데요. 이것은 흑이 패를 만들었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패 없이 백을 잡으러 가는 그러한 수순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지금 이러한 형태라면 여러분들이 아마도 이곳 끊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역시나 계실 거예요. 자, 이곳을 끊어가게 되면 백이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 흑도 지금처럼 이렇게 일선을 빠져야 되는데 여기서 백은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 마치 흑이 이곳 치중 가면서 단수를 치는 순간 왠지 여기 있는 백돌을 다 잡을 것처럼 보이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자, 지금 이렇게 된다면 백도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때려냅니다. 그럼 뒤에서 단수를 치면 연결을 하고요. 역시나 이곳에서 단수를 쳤을 때 백이 흑 두 점을 먼저 때리게 되면 이곳을 먹더라도 지금처럼 두게 되어서 백이 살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 끊어가는 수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모양 여기서의 급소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하나 끊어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만약에 백이 지금처럼 단수를 쳤다. 그러면 흑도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좋고요.
백이 연결을 하면 일선으로 뻗는 순간 이곳도 백이 자충, 여기도 자충, 양자충으로 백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이렇게 웅크리는 수가 흑 입장에선 조금 까다로운데요. 여러분, 여기서 여기 있는 백 넉 점만 잡아서는 결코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냐고요? 지금처럼 치중을 한 방 더 날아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돼요. 자, 이곳을 두게 되면 백이 만약에 이곳을 때리면 지금처럼 넘어가는 순간 백이 모두 잡혀서 흑이 성공이 되고요. 다시 한번 여길 뒀을 때 이런 곳을 막게 되었을 땐 어떠한 수가 있죠? 뒤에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여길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처럼 백 넉 점을 잡는 순간 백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가 아주 발견하기 힘든 그러한 곳이었는데요. 바로 이곳 끊어가는 수가 정답이었고요. 지금처럼 단수를 치면 끊어서 양자충을 유도해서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두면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처럼 치중 가는 수가 좋아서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